자, 미국 3대 지수는 다 올랐어요. 여러분들 바닥 나왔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자, GDP가 조금 하락하는 관계에도 미국장은 일단은 3대 지수가 다 좋았어요. 자, 그 부분에 대한 이유는 지금 플러스가 나온 이유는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싼 자리니까 올라가야 될 자리니까 나온 거야. 지수는요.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바이든이 우리나라가 이제 투자를 많이 해준다는 이 핑계로 시장이 좋아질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뭐든지요. 주식도 그렇고 모든 상품이 거품이 끼면은 빠지게 되는 거고 싸면은 올라가게 되는 거야. 그 논리를 기본적으로 잊고서 여러분들 자꾸 뉴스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는데 그러면 여러분 절대 이 주식시장에서 돈 못 따는 걸 여러분들 머리다 두고요. 자, 국제유가는 조금 하락했고요. 비트코인은 3,100만 원대 거래되고 있고요. 미국 주간 실업 청구건은요 25만 명을 좀 넘는데 전주 대비해서 전월 대비 약 5천 명 감소됐고요. 자, 독일 7월 CPI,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죠. CPI. 전년 대비 약 7.5% 물가 상승. 전 세계적으로 물가 상승 다 했어요. 뭐 이건 뭐 나봐 이거 아무런 뜻도 없는 얘기야. 독일하고 우리나라하고 뭔 상관이요? 어? 자, 전 세계가 지금 다 10% 가까이 다 지금 물가 상승률은 다 10% 정도 보였어. 실물 경기는 여러분들 한 10% 되죠. 자, 그 다음에 바이든이 GDP 역성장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뭐 한국이 도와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이건 쓰잘데없는 소리예요. 이거 바이든 얘기하는 거. 이거는 핑계로 바닥이니까 올리는 거지. 씨, 뭐 한국이 얼마나 투자를 많이 했다고 미국 시장이 움직여. 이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는 얘기. 왜? 바닥 나왔으니까 이제 사세요 뜻이요. 알았죠? 자, 어저께 화상통화를 했어요. 누구하고? 시진핑하고. 뭐 내용은 정해져 있어. 세 가지 갖고 얘기를 하겠죠. 경제, 타이완, 우크라이나 갖고 얘기를 서로 입장 발표를 했는데 이게 조율이 이제 슬슬 되겠다는 뜻이죠. 사람이 만나야 친해지는 거예요. 자주. 안 만나, 아무리 가까운 사이도 거리가 멀어지면은 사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자꾸 만나야 서로 간에 좋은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듯이 지금 다음에는 대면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니 또 조만간에 또 대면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인다는 뜻은 뭐냐? 국제시장을 이제 끌어올리자. 우리 러시아, 중국, 유럽, 다 손잡고 이제 다시 싸우지 말고 그 뜻이요, 여러분들. 왜? 지수가 바닥 났으니까. 자, 그리고 LS그룹이 이제 인도네시아 전력 인프라 MOU 계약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삼성 SDS가 실적이 호조가 나왔어요. 전년 대비 매출이 41.4% 올라갔고 영업이익은 20.1% 증가했던 얘기가 나왔는데, 물류사업 호조로 인한 이슈거리가 있고요. 오늘 좋은 얘기가 또 하나 나왔네요. 포스코 케미칼이 미국 GM의 2차전지 양극재 공급을 13조 이제 7천억을 수출한다는데, 이제 연으로 단위로 이제 나눠서 이제 뭐 5년이면 5년, 10년이면 10년 이렇게 나눠서 이제 하겠다는 그런 표명이겠죠. 자, 어떻든 간에 이 중장기로 13조 원을 수출한다는 좋은 뉴스, 아주 좋은 뉴스 나왔네요. 포스코 케미칼. 그리고 이제 시간 외에 이 지금 2차전지 양극재 공급 뭐 이거 이유도 있지만 미국에서 그린 부양 합의가 돼서 미국의 이제 태양광 업체들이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좋아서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해서 태양광 관련주 우리나라 시간외에 움직이는 종목들이 이제 드론을 통해서 이제 배달 서비스를 이제 지방 같은 경우 하는 부분이 있대요. 그래서 모빌리티 관련주, 터치 패널 관련주 이런 질의 움직임이 좀 있을 거라고 지금 뉴스는 나왔는데, 왜냐면 시간에서 움직였던 종목들을 봤을 때 그런 걸로 보는데 실질적으로 오늘 움직임이 있을 거는 다야 다 분위기 좋다는 거. 뭐 제약바이오부터 제약 이제 눌림목 나왔거든. 제약바이오 오늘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코로나 좀 확산이 조금 주춤하게 좀 나온 부분 있어서 좀 좋은 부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는 좋은 얘기인데, 일단 제약바이오가 좀 움직임이 있을 것이고요. 오늘도 역시 게임 관련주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오늘 TV에서 내가 추천할 거는 이제 이마트 코로나가 조금 줄어든다니까 또 쇼핑 이런 쪽으로 마트 이런 쪽이 조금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마트 중에 이마트를 오늘 들고 왔으니까 그런지 아시고요. TV에서는 이마트 추천 나갈 겁니다.
이마트 우리 먹었죠 옛날에. 근데 요번에 이제 또 다시 한번 먹자고요. 자, 김진이 형님, 자, 슈뚜리님 어서오세요. 네, 아침 뉴스 나왔습니다. 이제 오프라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지금 좋아지고 있죠. 전체적으로 지금 배달 서비스 업체들이 조금 매출이 훅 떨어졌어. 택배 이쪽이 많이 줄었죠. 그리고 오프라인이 좀 사업이 장사가 조금 많이 나아졌고요. 지금 중고차 오토바이 이 시장에 그 배달 서비스 했던 오토바이 있잖아요. 스쿠터가 무지하게 많이 나왔대요. 그런 거 알고 계시고요. 어떻든 간에 코로나로 인한 세계 경제 시장의 타격은 여러분들 크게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한꺼번에 옛날에도 내가 말씀드렸지만 코로나가 사라지다가 한 방에 좋아지진 않아요. 그죠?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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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경제가 좋아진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실물 경제는 좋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코로나 때보다는 훨씬 실물 경제가 좋아지는데 자꾸 나쁘다고 나쁘다고 좋은 소리 씨 왜 하냐고 씨. 코로나 때 겪어 1, 2년 전에만 생각을 해봐. 그때를 왜 1, 2년을 생각 못하고 지금 거기에 말장난에 다 넘어가냐고. 응? 여러분들 바보요?